오늘은 신앙 안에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깊고 어두운 시간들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특히 시편을 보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들이 많이 등장하죠. 대부분의 시편은 절망으로 시작되더라도 마지막에는 희망으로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그 중에도 예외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시편 88편입니다. 이 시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고통의 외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어는 히브리어 원문 기준으로 어둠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둠이 내 가장 가까운 친구입니다. 마치 하나님보다 어둠이 더 가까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죠. 그런데 이러한 시가 성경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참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이 시편은 단순히 개인적인 고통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전하고자 하시는 중요한 진리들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는 이들도 오랜 시간 동안 어둠을 겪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시편은 보여줍니다. 시인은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구원자라 부르면서요. 그러나 그의 삶은 바뀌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침묵이 얼마나 무겁고 외롭게 느껴졌을지 우리는 조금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성경은 고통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런 성경의 정직함과 현실성은 우리가 고난을 견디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이 어둠 속에서 더욱 깊이 체험된다는 점입니다. 시편 88편의 표현을 보면 시인이 매우 격정적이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무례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기도를 성경 속에 담아두셨습니다. 신학자 데릭 키드너는 말합니다. 이런 기도가 성경 안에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절망하는 인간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신다는 증거다. 우리가 반드시 정돈된 말로 기도해야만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너진 언어조차 들으시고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은혜이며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위로를 줍니다. 세 번째는 깊이 있는 영성과 인격은 바로 그 어둠 속에서 길러진다는 사실입니다.
시인은 불평하고 슬픔을 토로하며 하나님께 계속 말을 겁니다. 중요한 건 그 모든 말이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욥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사탄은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보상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욥은 아무것도 남지 않았을 때에도 하나님을 향해 엎드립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시간 속에서도 계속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찾는다면 우리는 단순한 종교적 거래가 아닌 진짜 관계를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우리를 더욱 견고하고 깊이 있는 사람으로 다듬어 갑니다. 네 번째는 시편 88편의 어둠이 결코 절대적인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시인은 그 어둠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이후 성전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시인으로 세워졌고 그가 남긴 시편은 오늘날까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그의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 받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어둠이 결코 끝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가장 분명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시편 88편에서 묘사된 어둠과 하나님의 침묵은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실제로 겪으신 일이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실제로 하나님의 얼굴에서 완전히 외면당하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대신해서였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원히 버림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스스로 가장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아무리 어두운 시간을 지나더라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진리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부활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어둠은 끝이 아닙니다. 이 어둠은 잠시일 뿐입니다. 그리고 결국 빛은 반드시 우리를 다시 비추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의 마음이 어둠 속을 지날 때에도 당신이 여전히 함께 계시다는 진리를 붙듭니다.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도 저를 놓지 않으시는 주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어둠과 버림받음을 겪으셨기에 제가 결코 혼자가 아님을 압니다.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 저의 믿음이 깊어지고 주님을 더 순수하게 사랑하게 하소서. 제 기도가 흐트러지고 말이 되지 않을 때에도 그마저도 받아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아도 부활이 저의 소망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